안녕하세요. TRUE EDU 입시연구소장 장용호입니다. 2021학년도 사관학교 입시에 대해서 조금 정리하려고 합니다. 따끈따끈한 뉴스가 나왔기 때문에 이걸 정리해가지고 말씀드리는 게 좋겠고, 기본적으로 사관학교라는 그 학교가 굉장히 매력적일 수가 있어요. 들어보시면 첫 번째 이제 사관학교 입시의 이제 개관하고 입시 특징인데, 사관학교가 몇 개 있죠? 몇 개? 4개 있습니다. 4개. 보통 육군, 해군, 공군은 잘 아시는데 국군 간호사관학교라고 있습니다. 일단 그 사관학교가 우리가 대학을 분류할 때, 입시를 할 때 제일 중요한, 제일 첫 번째가 뭐냐면 대학을 분류하는 거거든요. 대학을 분류할 때 크게 보면 일반 대학교, 우리가 보통 4년제라고 하는 일반 대학이 있고, 그 다음에 교육대학이 있어요. 10개 교육대학이 있고, 그 다음에 2개 산업대학이 있고, 그 다음에 전문대가 있어요. 130개 전문대. 그 다음에 이 카이스트 뭐 이런 학교도 있죠. 그런 그 이공계 특성화 대학이랑 이 사관학교, 경찰대 이런 학교들을 묶어가지고 특수목적대학이라고 합니다. 이 특수목적대학은 굉장히 중요합니다, 입시에서. 그래서 이 사관학교는 특수목적대학교 12개 중에서 그 4개가 해당됩니다. 특수목적대학은 입시의 특징이 뭐냐면 기본적으로 수시 6회, 정시 3회 여기 해당이 안 돼요. 그 다음에 수시 합격하면 정시 지원 못한다, 뭐 이런 것도 해당이 안 됩니다. 사관학교가 거의 12월 달 되면 합격이 발표가 되거든요. 그 시험을 7월 달에 보는데 원서 접수는 6월 달에 하고, 그래서 사관학교를 합격한 학생이 정시 지원도 가능합니다. 6개, 수시 6개 쓴 학생들이 이 사관학교 지원을 또 해봅니다. 사관학교를 합격해도 지원 가능하고 병행도 되고 6회 안에 해당도 안 된다. 그래가지고 실제로 작년에 제가 이제 저랑 상담했던 학생 중에 한 명이 공부를 잘했어요. 잘했는데 정시로 자사고이기 때문에 정시로 원하는 대학을 목표로 잡았는데 이 사관학교 시험 자체가 약간 수능이랑 비슷합니다. 조금 더 난이도 높지만, 그래서 수능을 활용한다, 수능 대비를 해본다는 차원에서 이 공군사관학교 시험을 봤습니다. 봐가지고 덜컥 합격해버렸어요. 최종 합격. 아시겠죠? 그래가지고 그 학생은 뭐 군인 뭐 되면 좋지만 뭐 굳이 꼭 그런 뭐 꼭 군인이 돼야 되겠다 이런 마음은 없었는데 공사를 갔습니다. 아시겠죠? 그래서 굉장히 기회를 잘 활용한 거예요. 그래서 이 특수목적대학교 입시를 잘 모르면 그냥 수시 6개 카드도 아까워가지고 뭐 사관학교 못 쓸 텐데, 그 학생은 잘 활용해가지고 성공한 케이스거든요. 그래서 이 사관학교 같은 경우는 꼭 사관학교를 지원하는 학생뿐만 아니라 이게 별로 좋은 건 아닙니다. 분명히 좋은 건 아닌데, 사관학교를 굳이 가지 않는 학생도 이 수능을 대비하기 위해서 준비를 많이 합니다. 이게 사실은 좀 많이 퍼져 있는 그 노하우예요. 노하우. 아시겠죠? 그래서 이 사관학교도 그래서 그 1차 선발할 때 많이 뽑아요. 많이. 그래서 보통 4년제 대학들은 보면 1차에서 3배수를 뽑잖아요. 2단계 면접을 보는데, 근데 이 학교들은, 사관학교는 뭐 8배수도 뽑고 그래요. 8배수. 왜냐면 1차 합격시켜놨는데 안 오는 거예요. 안 오는 게 많아가지고. 아시겠죠? 그러니까 이 사관학교는 그냥 내가 사관학교 가야지라는 학생뿐만 아니라 나는 수능 공부를 많이 해가지고 정시로 대학 갈래 하는 학생들도 굉장히 활용을 많이 하는 그런 전형이니까 이게 뭐 어찌 보면 나쁠 수도 있겠죠. 왜 사관학교 가지도 않은 학생들이 시험을 보냐 뭐 이렇게 볼 수도 있는데, 굉장히 많이 지원하고 그다음에 그거를 또 활용하는, 그렇죠? 우리 이게 법에 어긋나지만 않으면 활용할 수 있는 거잖아요, 그렇죠? 그래서 꼭 알아놓으시면 좋겠다 이런 거고, 그다음에 이 사관학교의 입시 특징이 7가지 정도 제가 또 준비했는데 이거는 양이 많으니까 다음 그 강좌에서 좀 말씀드리겠습니다. 네, 일단 사관학교에 대해서 많은 학생들이 관심을 가져줬으면 좋겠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, 좀 더 구체적인 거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말씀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